네, 안녕하십니까. 몬스타PC 박차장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AMD 9800X3D 출시 관련해서 국내 가격은 어느 정도로 나올지, 루머대로 성능이 진짜 20% 정도 향상이 되었는지, 또 어떤 메인보드와 사용해야 하는지, 또 온도는 어떻게 될 거고 쿨러는 어떤 걸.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국내 판매 가격은 소비자 가격 약 78만원 전후로 나올 거고, 7800X3D와의 비교해서 9800X3D의 성능 향상은 8% 정도였으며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에서는 최대 160W의 TDP로 봤을 때 10만원 후반대에 B650급의 메인보드 전원부면 해결이 된다는 점, 그리고 같은 맥락으로 풀 로드 시에 수냉 쿨러를 사용했을 때 최대 160W의 전력으로 온도는 82도 정도로 측정되어 대장급 공랭 쿨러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부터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얘네들 게임에서는 둘 다 GOAT거든요. 네, 최상위 티어란 말이죠. 그래서 게임 성능을 중점적으로 얼마나 차이를 보이는지 또 성능 벤치마크에서는 간단하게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벤치에 앞서서 먼저 기본 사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7800X3D는 8코어 16thread CPU로 기본 clock 4.2기가, boost clock 5기가입니다. 가격은 MSRP 기준 449달러고요. 그리고 9800X3D도 같은 8코어 16thread 구조고요. 기본 clock은 4.7기가, boost clock은 5.2기가로 더욱 빨라졌습니다. 자, 특히 기본 clock이 상당히 올랐고요. 가격도 479달러로 30달러 정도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9800X3D에는 2세대 3D V캐시가 적용되어서 게임 성능과 데이터 처리 속도가 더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AMD에서요. 자, 스펙상으로는 7800X3D와 9800X3D의 L2, L3 캐시 용량은 동일하고요. L1 캐시가 512KB에서 640KB로 늘어났습니다. 자, L1 캐시가 제일 빠르고 제일 비싸거든요. 아무튼 좋은 게 더 많이 들어갔다. 그래서 게임에서 더 프레임이 잘 나올 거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D V캐시 이거 나온 지가 좀 되어서 아마 다들 아실 텐데 진짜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자면, 일단 캐시 메모리는 CPU와 일반 메모리 사이에서 일을 하는데 이게 용량은 작지만 굉장히 빠릅니다. AMD는 이 캐시 메모리를 CPU die 위에 쌓아 올립니다. 많이 올립니다. 그래서 빨라지는 거죠. 자, 특히 계산해야 할 게 많은, 동접자가 많은 RPG 게임이나 국내 게임 중에 최적화가 좀 안 되어 있는 게임에서 특히 빠릅니다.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무튼 9800X3D에는 2세대 3D V캐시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7800X3D보다 게임에서 더 빠르다고 하는데요.
바로 보러 가시죠. 게임 벤치 시작하겠습니다. 아, 맞다. 자, 테스트 환경 먼저 알려드려야겠죠. CPU를 제외하고는 완전히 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이 PC 보이시죠? 이 친구로 테스트를 했는데요. 예쁩니다. 예. 우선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PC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CPU는 7800X3D와 9800X3D를 사용했습니다. 메모리는 6000 clock 16기가 2개로 32기가, 그래픽카드는 4080 슈퍼, 그리고 3열 수냉 쿨러를 사용했습니다. 자, 벤치 보러 가시죠. 테스트는 크게 FHD와 4K 환경에서 진행했는데요. 50을 제외한 모든 게임은 먼저 FHD에서 DLSS나 ray tracing 없이 오로지 깡성능만을 테스트했습니다. 자, CPU의 비중이 높은 FHD에서 해야 제대로 된 비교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FHD 하나, 그리고 이 정도급 CPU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고가의 VGA를 사용하시는데 실사용 환경, 실제로 우리가 게임을 하는 환경에서 4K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먼저 자타공인 최적화 똥만 게임 깡성능 측정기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특히 AMD의 X3D 라인업이 배그에서 좋죠. 결과 한번 볼게요. FHD 깡성능입니다. 먼저 7800X3D입니다. 교전 시 평균 311프레임, 그리고 1% low는 107프레임입니다. 9800X3D입니다. 교전 시 평균 325프레임, 그리고 1% low는 142프레임입니다. 자, 사실 이 1% low에서 CPU 빨로 가는 건데 35프레임이나 차이가 나는데요. 와, 이 정도면 진짜 대박이다 할 정도의 수준입니다. 자, 다음 배그 4K 환경이고요. 먼저 7800X3D입니다. 교전 시 평균 113프레임, 그리고 1% low는 83프레임입니다. 다음 9800X3D고요. 교전 시 평균 111프레임, 그리고 1% low는 69프레임입니다. 자, 다음 로스트아크입니다. 이 게임도 X3D 라인업이 상당히 뛰어난 프레임을 보여주는 게임이죠. 먼저 FHD 깡성능입니다. 최대한 똑같은 구간에서 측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실리안의 선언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7800X3D입니다. 평균 323프레임, 그리고 1% low는 138프레임입니다. 다음 9800X3D고요. 평균 365프레임, 그리고 1% low는 148프레임입니다. 와, 이거 같은 구성에서 CPU 차이로 평균 40프레임에 1% low는 거의 10프레임 차이가 납니다. 와, 대단하네요. 자, 그리고 던전 사냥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7800X3D입니다. 평균 351프레임, 그리고 1% low는 132프레임입니다. 다음 9800X3D고요. 평균 425프레임, 그리고 1% low는 147프레임입니다. 아, 진짜 차이 많이 납니다. 이거 진짜로 로아 하시는 분들은 꼭 9800X3D 사세요.
자, 다음 4K고요. 던전 사냥만 보겠습니다. 먼저 7800X3D입니다. 평균 154프레임, 그리고 1% low는 80프레임입니다. 다음 9800X3D입니다. 평균 147프레임, 그리고 1% low는 100프레임입니다. 평균에는 그냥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 low에서는 20프레임 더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진짜 좋네요. 자, 다음 디아블로4입니다. FHD 깡성능부터 보시죠. 먼저 783D입니다. 평균 148프레임, 그리고 1% low는 47프레임입니다. 다음 983D고요. 평균 150프레임, 그리고 1% low는 77프레임입니다. 자, 평균 프레임은 사실 별 차이가 없었고 1% low에서 30프레임 차이는 정말 크네요. 미쳤습니다. 자, 다음 4K입니다. DLSS 균형의 RT는 최고 높음으로 설정했고요. 먼저 783D입니다. 평균 77프레임, 그리고 1% low는 44프레임입니다. 다음 983D고요. 평균 84프레임, 그리고 1% low는 39프레임입니다. 뭐 4K는 이 정도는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예상했던 결과죠. 자, 이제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FHD 깡성능이고요. 벤치 점수만 보겠습니다. 먼저 783D입니다. 248점으로 평균 194프레임, 최소 프레임은 153입니다. 자, 다음 983D고요. 251점으로 평균 197프레임, 최소 프레임은 159입니다. 자, 사이버펑크에서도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4K고요. DLSS 균형의 RT 활성화 환경이고요. 먼저 783D입니다. 78점으로 평균 70프레임, 최소 프레임은 63입니다. 다음 983D고요. 78점으로 평균 70프레임, 최소 프레임은 64입니다. 뭐 점수도 똑같네요. 그리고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5입니다. FHD 깡성능이고요. 벤치 점수만 보겠습니다. 먼저 783D입니다. 196점입니다. 다음 983D입니다. 197점이고요. 점수 차이는 딸랑 1점이네요. 뭐 똑같습니다. 다음 4K고요. DLSS 균형의 RT는 높음으로 세팅했고요. 먼저 783D입니다. 162점입니다. 983D고요. 160점입니다. 이것도 뭐 똑같습니다. 예상했던 결과죠. 이제 미친 그래픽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검은 신화 50입니다. 50 실제 플레이 환경이고요. 마찬가지로 FHD에서 DLSS 균형에만 맞춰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보스 전투신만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먼저 7800X3D입니다. 평균 98프레임, 그리고 1% low는 66프레임입니다. 다음 9800X3D고요. 평균 106프레임, 그리고 1% low는 88프레임입니다. 평균에서 8프레임 높고 중요한 1% low에서도 22프레임 차이가 납니다. 와, 이거 별 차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다음 4K 실제 플레이 환경이고요. 마찬가지로 DLSS 균형의 RT 매우 높음 세팅입니다. 먼저 7800X3D입니다. 평균 59프레임, 그리고 1% low는 38프레임입니다. 다음 983D고요. 평균 59프레임, 그리고 1% low는 41프레임입니다. 뭐 역시 예상대로 4K에서는 그냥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고해상도로 갈수록 CPU보다는 그래픽카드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게임 벤치는 여기까지고요. 확실히 성능은 둘 다 좋습니다만 발적화 국내 온라인 게임에서는 9800X3D가 그냥 미친 CPU네요. 진심으로 GOAT다 GOAT. 그리고 스팀 콘솔류 게임에서는 뭐 사실 큰 차이가 없어서 7800X3D도 정말 좋은 CPU라는 결과를 내겠습니다. 그리고 작업용 CPU는 아니지만 CPU 성능도 빼놓을 수가 없죠. 시네벤치 R23, 블렌더, V-Ray만 간단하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783D입니다. 시네벤치 싱글 1667점, 멀티 17,429점입니다. 다음 9800X3D고요. 싱글 1901점, 멀티 21,581점으로 와, 꽤 높습니다. 이거 진짜 기대 안 했는데 확실히 clock이 많이 높아지니까 아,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자, 다음 V-Ray고요. 7800X3D는 19,631점, 9800X3D는 26,436점으로 와, 이게 또 7,000점이나 차이가 납니다. 신기하네 진짜. clock 좀 높아진 걸로 이렇게 다르나. 자, 마지막으로 블렌더고요. 3D 모델링이나 애니메이션 작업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7800X3D는 250점, 9800X3D는 313점으로 뭐 이제는 이 정도 차이는 당연하죠. 자, 근데 이 점수는 얘네 두 개 비교하는 용으로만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거 보고 좋아 보인다고 <laughs> 작업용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인텔 막내인 245K가 얘네들보다 점수가 높아요. 자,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7800X3D는 23년 4월에 출시를 했고요. 1년 7개월이 지난 지금은 9800X3D가 출시가 되었죠. 자, 그리고 7800X3D랑 9800X3D는 같은 AM5 소켓을 사용합니다. 즉, 같은 메인보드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우리가 제품을 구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격과 성능 아니겠습니까? 이게 MSRP만 생각을 했을 때는 30달러라 얼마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무조건 9800X3D 살 것 같은데 한국 시장은 또 좀 다른 거 아시죠? 7800X3D 가격이 내려갈 거란 말이죠. 그리고 9800X3D는 인기가 많으면 더 비싸게도 갈 수가 있고요. 없어서 또 못 구할 수도 있겠죠. 자, 이게 우리가 차 살 때 딱 이렇게 되거든요. 신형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구형은 제조사에서 할인을 또 엄청 해주는 딱 그런 느낌 아시죠? 이거 완전 고민하게 만들거든요. 자, 그래도 확실히 정리하겠습니다. 자, 나는 무조건 가성비다 하시면은 7800X3D. 근데 가성비라 하기엔 얘도 너무 좋거든요. 아니야, 근데 또 게임 성능과 전반적인 성능 향상을 생각했을 때 약간의 추가 비용을 감수하겠다 그러면 최신 기술의 결정체 9800X3D로 가시는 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히 로아나 배그 하실 분들은 무조건이죠. 온라인 게임의 GOAT입니다. 그래서 저는 역시 9800X3D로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벤치에서 사용된 옆에 있는 이 PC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까지 이걸 위한 빌드업이었다. CPU는 라이젠 7 6세대 9800X3D입니다. 설명은 앞에 다 했죠. 자, 그리고 메인보드는 B650 어로스 엘리트 AX 아이스 PC 디렉트 제품이고요. 자, 우선 PCB 기판까지 흰색이라 화이트 빌드에 너무 잘 어울리고요. full ATX 사이즈라 확장성도 괜찮습니다. 전원부는 12phase에 720A인데 뭐 이 정도면 AMD CPU 어떤 걸 꽂아도 넉넉한 전원부를 가지고 있고요. 와이파이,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 지포스 RTX 4080 슈퍼 에어로 PC 디렉트 제품이고요. 4080 슈퍼 중에서는 중상급 기종에 해당하고 고주파 이슈도 없고 깔끔 그 자체입니다. 화이트 디자인이고요. 화이트 중에는 이게 제일 이뻐요. SSD는 마이크론 크루셜 T500 M.2 2TB고요. D램 있습니다. 하이닉스 P41 삼성 980 프로와 경쟁하는 모델이고요. 상대적으로 금액이 저렴해서 적극 추천드리는 SSD입니다. 네, 케이스는 나온 지 지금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써멀테이크 더 타워 600 스노우 제품이고요. 특징이라면 메인보드가 옆으로 누워있고 그래픽카드가 위에서부터 달려있어서 지지대가 없어도 안전하고요. 여기 이 팬들 보십시오. 네? 수냉쿨러 팬 포함해서 무려 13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메인보드 뒤편에도 팬이 장착되어 있죠. 뭔가 제 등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쿨링은 뭐 정말 좋고요. 별도의 받침대 키트를 사용하시면 일반 PC 같은 구조가 나오기도 하죠. 근데 저는 타워형일 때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네, 파워는 맥스 엘리트 맥스웰 듀크 1300W고요. 최신 규격 ATX 3.1을 만족합니다. 자, 1300W가 좀 과하긴 합니다만 플래티넘급에 이 정도 가격이면 납득이 좀 됩니다. 파워는 역시 플래티넘부터가 진짜죠. 자, 추후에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도 문제 없고요. 자, 그리고 CPU 쿨러는 써멀테이크 TH360 V2 울트라입니다. 자, 역시 쿨러는 케이스 회사랑 같은 걸 넣어야 진정한 간지 아니겠습니까? 네, 워터 블록 쪽에 LCD에 원하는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K사존에서 성능 벤치한 것도 있는데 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메이저 회사의 LCD 나오는 수냉쿨러가 이 가격인 게 또 가성비가 상당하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팬들을 좀 채워야 하는데 좋은 게 있더라고요. 써멀테이크 ARGB 라이트 팬 12 벌크라는 제품인데 이거 가성비가 미쳤습니다. 라디용 팬으로 쓰기에는 많이 아쉽고요. 샤시 팬으로 쓰기에는 천천히 돌고 조용해서 딱입니다. 자, 이거 팬 하나에 6,500원이고요. 저희는 상단 3개, 측면 3개, 하단 2개, 후면 2개 이렇게 총 10개를 장착했고요. 10개 해봐야 비싼 팬 하나 가격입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많이 사세요 진짜. 네, PC 구매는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시고요. 7800X3D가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9800X3D는 더 강력해져서 출시가 되었고요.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자, 이 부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몸바!